네. 그래서 이는 기혈순환이 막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아토피가 이, 발생을 하는 거죠. 예, 이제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아토피가 발생을 할 때 처음에는 어떤 특정한 층에서만 약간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 피부층 중에 본인이 약한 층들, 그래서 제가 요 앞에 이제 그 상담을 해서 이제 이렇게 건강관리를 좀 해줬던 분들 중에는 팔과 다리에 저희 하늘건강법 이제 건강관리법으로서 좀 좋아지신 분이 있는데, 그 팔과 다리 쪽에서 먼저 시작되었거든요. 그러다가 몸 전체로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치유를 하다 보면은 다시 없어지지만 다시 다리와 팔이 제일 늦게 남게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있는 게 없어지는데, 그러면은 왜 그러면 이럴 때 왜 생기냐를 제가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가면요. 기혈이 순환이 안 되면은 제가 예를 들게요. 무좀. 무좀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발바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균의 문제입니다. 이거는 자, 발이 있으면은 이 무좀이라는 거는 요 밑에 각질층이 생깁니다. 각질층. 예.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위에서부터 원래 몸이라는 거는 혈액도 오겠지만 균을 없앨 수 있는, 균을 방어를 할 수 있는 피부를, 예를 들어서 피부라는 거는 균을 방어를 하기 위해서 항상 어떤 일정한 피에이치의 어떤 성분, 피에이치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일정한 성분이 소금기라든지 여러 가지 물질들이 올라와서 외부로부터 곰팡이나 균이 들어왔을 때 이게 방어를 할 수 있고 없앨 수 있습니다. 살균도 하고 스스로가 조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면은 계속해서 머무는데, 아토피도 마찬가지인데 쉽게 예를 들면은 제가요, 무좀이 이렇게 보통 순환이 안 되고 발에 각질층이 생긴 속에서 이렇게 무좀 균이 생깁니다. 이렇게 균이. 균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각질층을 해결하지 않고, 제 말은 각질층을 해결하지 않고 약으로 예를 들어서 균을 없앴습니다. 이렇게 균을 누군가가. 그럼 균이 없어지면은 무좀이 일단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매일 양말을 신고 균이 없는 데를 다니면 괜찮은데, 다시 맨발로 누군가가 무좀이 있는 균을 한 번만 지나가면은 다시 무좀균이 이 속에 안착이 되고 머물게 되고, 그럼 다시 또 무좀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무좀이 참 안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무좀을 없애려면은 순환을 시켜가지고 이 각질층을 없애고 균이 숨을 수 있는 조건을 없애고 발에서 스스로가 적당한 땀과 적당한 어떤 어, 성분들이 발생해서 균이 못 살균할 수 있는 특정한 어, 그것이 만들어지게, 예, 방어체계가 만들어지게 이쪽에 순환이 되면요, 영양이 돼서 이러한 방어체계가 만들어지고 숨을 수 있는 각질층도 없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저 무좀이 균이 있는 데를 밟으면 잠시 가렵다가도 스스로가 치유를 해주는 과정입니다. 그와 같이 아토피도 마찬가지로 순환의 문제죠. 순환이 안 되면은 어느 쪽으로 예를 들어서 보통 팔꿈치나 뭐 어떻게 그 무릎 관절이나 뒤쪽에 이렇게 그쪽에서 대부분 많이 생기는데 일 차적으로는요. 이쪽에 순환이 안 되니까, 순환이 안 되면은 이쪽에 방어할 수 있는 체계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순환이 안 되면은 방어할 수 있는 체계, 피부가 적당한 방어 체계로서 뭔가를 뿜어내야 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영양이 가서 세포가 건강하게 영양 공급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순환이 잘 되면 노폐물도 쓰고 나서 노폐물도 빼내야 됩니다. 영양도 주고 노폐물도 떼고, 그 다음에 방어 체계도 형성시켜주고, 예, 그래야 되는데 이 어떤 간, 순환이 안 되게 되면 그 방어 체계도 없어지고, 영양도 제대로 세포에 못 가니까 세포가 부실해지고, 그리고 주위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예. 그러면은 당연히 균이 머물게 돼 있습니다. 이 속에서 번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번식을 하고 있는데도 몸에서 그걸 없애려고 노력을 하고 싶어도 이까지 그 균을 없앨 수 있는 군대라고 하는 임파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뭐 역할을 하는 세포들이 갈 수가 없습니다. 혈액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싸우면 적당하게만 가겠죠. 순환이 왕성하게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무좀 그 알레르기 피부에 대한 균들이 계속 득세하게 되고, 또 밖에서는 계속 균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곰팡이균이라든지 여러 가지 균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쪽에서 또 없애지죠. 그래서 약을 일단 바릅니다. 약을 일단 바르면은 약을 발랐을 때는 가렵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균이 없어졌기 때문에. 가렵지가 않습니다. 균이 없어졌고 깨끗한 무좀과 같습니다. 깨끗해집니다. 그런데 내가 요게 이런 어떤 부분에 그 어떻게 균을 못 가게 계속 막을 수 있냐고요. 무균, 사, 무균 상태의 어떤 자세로 뭔가 붙여서 전혀 못 가게 만들 수도 없기 때문에 다시 아토피는 또 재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을 지금 막힌, 기혈이 막혔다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인을 기혈이 막혔기 때문에 아토피, 건선, 알레르기, 피부염을 개선하는 방법은 일단은 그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겠지만 개선 방법에서요. 일단은 막힌 기혈을 뚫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기혈이 막혔는데 그럼 어떻게 할 수, 하면은 뚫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음과 요인의 기혈순환의 막힘이 있고요. 다른 한 가지는 좀 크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잘못된 그 건강을 해치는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기혈이 막힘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호르몬이나 신경이나 이렇게 심포삼초에 영향을 별로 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일상적인 막힘이라서요. 이런 그, 이 입원에 의한 마음의 변화가 없이 입원에 의해서 변화가 오면요. 아토피와 같은 저런 어, 피부염이나 알레르기 이상한 특정한 피부가 생기는 게 아니고 그냥 피부가 더럽다.
예, 아니면 내 근육에서 지가 잘 나고 뭐 이런 스타일로만 가기 때문에, 예, 이것만 갖고는 저, 이게 근본적인 원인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원인인데, 이것도 하나의 원인인데, 지금 아토피, 건선, 알레르기, 피부염 같은 거는 마음의 원인이 꼭 있으면서, 이것이 있는, 있으면서 이런 부분이 같이 있는 사람한테는 이것이 생기고요. 이 부분만 있는 사람한테는 아토피, 건선, 알레르기, 피부염 같은 스타일로는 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로 인한 기혈 막힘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의 요인으로 해서는 어떤 기혈 막힘을 완벽하게 개선을 하는 게, 막힘을 뚫어주는 게 이게 가장 근본적인 어떤 치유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다음 동영상에서는 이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러면 막힌 기혈을 뚫는, 스스로가 뚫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쉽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